식사 시간만 되면 겁부터 나는 분들 계신가요? 김치 한 조각, 콩밥 한 숟가락 먹었을 뿐인데 배가 풍선처럼 빵빵해지고 속이 쓰려서 밤새 잠 못 이룬 적 있으시죠? 병원에 가서 내시경을 해봐도 큰 이상은 없다는데 내 속은 타들어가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 걸까요? 아니면 뭘 잘못 먹고 있는 걸까요? 오늘 그 지긋지긋한 속앓이의 진짜 원인과 해결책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여기 육십오 세 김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 여사님은 몸에 좋다는 잡곡밥과 나물을 드시고 나서 가스가 너무 차서 곤란한 경험을 하셨어요. 창피하기도 하고 배도 아프니까 에라 모르겠다 하고 채소를 다 끊고 흰 쌀밥에 국물만 드시기 시작했죠. 속은 좀 편해진 것 같은데 이상하게 기운이 없고 변비는 더 심해졌습니다. 이게 과연 옳은 방법이었을까요? 놀랍게도 소화기 내과 전문의 윌 불시비츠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범인은 채소나 잡곡이 아닙니다. 문제는 음식을 소화시킬 내 몸속 일꾼들이 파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장내 미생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장 속에는 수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이 녀석들이 건강해야 우리가 활력을 얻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이 들면서 혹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이 미생물들을 굶겨 죽이고 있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우리 장 속에 사는 유익한 균들은 딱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삽니다. 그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흔히 질기다고 뱉어버리는 채소의 줄기, 껍질, 통곡물 속에 들어있는 그 섬유질 말이죠. 이것이 뱃속에 들어가면 미생물들이 신나게 먹어치웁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 몸에 기적 같은 선물을 줍니다. 바로 단쇄지방산이라는 치유물질입니다. 단쇄지방산이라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장을 고치는 천연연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물질은 장벽을 튼튼하게 코팅해주고 나쁜 세균을 죽이고 심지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 염증을 줄여줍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하죠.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는데 이 단쇄지방산이 바로 면역세포의 지휘관 역할을 합니다. 이걸 만드는 유일한 재료가 바로 식이섬유인 겁니다. 다시 김 여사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배가 아프다고 채소를 끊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장내 미생물들이 먹이가 없어서 굶어 죽거나 비실비실해졌습니다. 미생물 생태계가 파괴된 거죠. 그러니 어쩌다 콩자반이라도 조금 먹으면 약해진 미생물들이 이걸 소화시키지 못해 난리가 나는 겁니다. 피하면 피할수록 장은 더 약해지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점점 줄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제한식단의 무서운 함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식품 알레르기와 불내증의 차이입니다. 땅콩을 먹고 숨이 막히거나 두드러기가 난다면 그건 알레르기입니다. 이건 평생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콩을 먹고 배에 가스가 차거나 우유를 먹고 설사를 하는 건 대부분 불내증입니다. 불내증은 내장이 약해서 소화를 못 시키는 상태를 말합니다. 중요한 건 불내증은 훈련을 통해 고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리가 부러져서 깁스를 오래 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깁스를 풀자마자 마라톤을 뛸 수 있나요? 절대 안 되죠. 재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장도 똑같습니다. 오랫동안 채소를 멀리해서 약해진 장에게 갑자기 현미밥에 생채소 샐러드를 들이부으면 장은 탈이 납니다. 우리 장에게도 재활 훈련이 필요합니다. 윌 박사는 이것을 낮게 시작해서 천천히 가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콩을 먹으면 배가 아픈 분들이라면 이렇게 해보세요. 처음에는 병아리콩 딱 두 알만 밥에 넣어 드세요. 농담이 아닙니다. 딱 두 알입니다. 며칠 동안 괜찮으면 세 알, 그 다음엔 다섯 알, 이렇게 아주 조금씩 양을 늘려가는 겁니다. 우리 몸속 미생물들이 어? 콩이 들어왔네. 이걸 소화시킬 효소를 만들어야겠군 하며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장내 미생물 훈련법입니다. 양을 조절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조리법입니다. 생채소가 소화가 안 되면 익혀 드세요. 콩이 힘들면 푹 삶아서 갈아 드시거나 발효된 청국장이나 나토로 시작하세요. 믹서기로 갈거나 푹 끓이거나 발효시키는 과정은 음식을 미리 소화시켜 놓는 것과 같습니다. 내장이 해야 할 일을 조리 과정이 대신 해주는 셈이죠. 장이 튼튼해질 때까지는 장을 도와주세요. 혹시 김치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먹고 나서 머리가 아프거나 콧물이 나거나 피부가 가려운 분 계신가요? 몸에 좋다는 발효식품이 나한테만 독이 되는 것 같아 억울하셨죠? 이건 히스타민 불내증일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진 경우입니다. 이때는 억지로 드시지 말고 잠시 발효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 위주로 드시면서 장 점막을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윌 박사는 장 건강의 핵심은 다양성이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일주일에 몇 가지 식물을 드시나요? 쌀, 김치, 마늘, 파. 매일 똑같은 것만 드시진 않나요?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서른 가지 이상의 다른 식물을 먹는 사람이 가장 건강한 장내 미생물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서른 가지라고 하니 너무 많아 보이죠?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비빔밥 한 그릇을 생각해 볼까요? 흰밥 대신 잡곡밥을 쓰면 콩, 수수, 조가 추가됩니다.
여기에 시금치, 당근, 고사리, 도라지, 콩나물을 넣고 참기름에 깨소금까지 뿌립니다. 한 끼에 벌써 열 가지 식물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내 식탁에 색깔을 더하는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양파 살 때 적양파도 사고 상추 살 때 깻잎도 같이 사는 겁니다. 다양한 색깔의 식물은 서로 다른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장내 생태계를 풍성한 숲으로 만들어줍니다. 히스타민 문제가 없다면 발효식품은 장 건강의 보약입니다. 한국인은 정말 복받은 민족이에요. 김치, 된장, 청국장, 동치미 같은 훌륭한 발효식품이 늘 곁에 있으니까요. 이런 음식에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가득합니다. 매 끼니마다 조금씩이라도 발효식품을 곁들이세요. 단 너무 짜지 않게 드시는 게 좋겠죠. 이것들은 장 속에 좋은 군대를 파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볼까요? 칠십 대 박 선생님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외출할 때마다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해야 했죠. 책을 보고 식단을 바꿨습니다. 처음엔 쌀죽에 익힌 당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잡곡과 해조류를 늘려갔습니다. 육 개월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제는 현미밥에 쌈 채소를 마음껏 드셔도 속이 편안하다고 하십니다. 십 년 묵은 장 트러블도 인내심을 갖고 훈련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늘릴 때 반드시 짝꿍처럼 따라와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식이섬유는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요. 물을 안 마시고 식이섬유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변이 딱딱해져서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미역을 물에 불리면 엄청나게 커지죠. 뱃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충분한 물이 있어야 식이섬유가 부드럽게 부풀어 장을 청소하며 내려갑니다. 식사 사이사이에 따뜻한 물 한 잔 꼭 챙기세요. 장내 미생물을 죽이는 최악의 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공식품입니다. 햄, 소시지, 과자, 달달한 믹스커피 속에 들어있는 첨가물들은 장내 미생물에게는 독극물과 같습니다. 특히 인공 감미료는 유익균을 죽이고 비만을 유발하는 유해균을 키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내 입에 달콤한 것이 내 뱃속 친구들에게는 쓴 독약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한 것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장으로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소화가 멈춥니다. 식사하실 때는 티비 뉴스에 안 좋은 소식은 잠시 끄세요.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음식의 맛을 음미하세요. 침 속에 있는 소화 효소가 음식과 충분히 섞이도록 하는 것이 소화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장도 편안하게 일합니다. 흙을 만지는 것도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자연 속의 미생물과 접촉하는 것이 우리 면역계를 튼튼하게 합니다. 텃밭을 가꾸거나 숲길을 산책하거나 화분을 가꾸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입니다. 너무 깨끗한 척 멸균된 환경에만 갇혀 있으면 오히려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자연과 더 가까워지세요. 뱃속 미생물들도 고향에 온 듯 편안해할 겁니다. 육십 년 넘게 써온 내 몸, 이제 와서 바꾼다고 달라질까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장 세포는 며칠이면 완전히 새로운 세포로 교체됩니다. 그리고 장내 미생물은 단 스물네 시간만 해도 식단에 따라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올리는 나물 한 접시가 내일의 컨디션을 바꿉니다. 여러분의 장에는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속이 불편하다고 무조건 피하지 말고 아주 조금씩 양을 늘리며 장을 훈련시키세요. 둘째, 일주일에 서른 가지 이상의 다양한 식물성 식품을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셋째, 물을 충분히 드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여러분의 뱃속 정원은 다시 푸르게 살아날 것입니다. 건강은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삶을 즐길 수 있는 활력이 넘치는 상태입니다. 속이 편해야 여행도 가고 손주도 안아주고 맛있는 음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약으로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음식으로 내 몸을 살리는 기적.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장이 행복한 노후를 보장하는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속 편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